대통령실은 12일 동성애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두고 과거 혐오 및 비하 발언을 한 김성회 종교 다문화 비서관의 거취에 대해 조금 더 지켜보겠다고 밝혔다. 대통령 대변인실 관계자는 이날 오전 용산청사 브리핑룸에서 기자들과 만나 야권에서 어제 김 비서관 과거 발언에 대해 거취를 결정해야 한다고 하는데 입장이 없다던 대통령실의 입장 변화가 있나란 질문에 이같이 답했다. 김 비서관은 지난 10일 페이스북에 과거 같은 공간에 올린 일본군 위안부 피해 배상금을 밀린 화대라고 표현한 것에 대해 지나친 발언이었다고 생각한다. 그렇기에 깨끗이 사과드린다고 밝혔다. 김 비서관은 박근혜 정부 때 진행된 한일 정부 간 위안부 문제에 대해 합의하면서 포괄적 사과와 배상이 이뤄진 것을 트집 잡고 개인 보상을 집요하게 요구하는 누군가와 언쟁하면서 댓글로 대꾸한 것이 문제가 된 듯하다며 개인 간 언쟁을 하다 일어난 일이지만 사과드린다고 했다. 김 비서관은 동성애는 정신병이라는 과거 발언에 대해서도 개인의 성적 취향에 대한 혐오 발언의 성격이 있었다는 것을 인정하며 사과드린다고 했다. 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동성애를 반대한다며 많은 경우는 후천적인 버릇이나 습관을 자신의 본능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본다. 그런 경우에도 동성애가 바람직한 것이라고 보기보다 흡연자가 금연 치료를 받듯이 일정한 치료에 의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한다며 자기 뜻을 굽히지 않았다. 김 비서관은 과거 발언이 조명되고 있는 데 대해 언론 탓으로 돌렸다. 그는 비서관 임명 발표 뒤 일부 언론들이 집요하게 저를 파헤치고 있다며 그동안 제가 내로남불 586 세력과 종북 주사파에 대해 지속적으로 비판해온 것에 대한 앙갚음이라는 생각이 든다고 했다. 뉴스1 김일찬 기자, 유세슬 기자 이티맨 누즈원 케야.